왜 그거를 자꾸 걸고 넘어지, 넘어지냐고. 아니, 그렇다고 성경 지식을 알려주지 말라는 거야. 당연히 예수님 부활, 뭐, 뭐, 이게 재림 다 좋지. 근데 왜 굳이 반대 안 하는 사람, 성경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을까? 아, 누가 예수님 이름 팔아가지고, 뭐, 뭐, 마귀를 쫓아내고 그랬는데 우리가 막았다니까. 막지 말라고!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쉽게 하나님을 대, 예수님 대적하겠냐고. 막지 말라고! 왜 가로막냐, 왜? 왜 복음을 대적하냐고, 이 마귀 새끼들은. 왜? 이, 나 시샘을 하는 거예요. 남이 이 진리에 바로 서니까 꼴을 못 보는 거예요. 어? 니까짓 게 뭔데 진리에 바로 서려고 해요. 이런 식으로. 나도 못한 걸 왜 네가 하려고. 이지랄하는 거야, 이지랄. 꼴을 못 보는 거예요. 시기가 있는 거예요. 정말 신실한 그리스도이면, 어떤 사람이 신실한 그리스도인 되면, 아, 훌륭하다, 대단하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인간의 더러운, 이 마귀 종자의 더러운 시기심이, 아, 예수님이 하면, 아, 이, 이, 니까짓 게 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 그러므로, 다시 말하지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예? 진리를 찾아야 됩니다. 뭐가 중요해요? 형식이 중요해요. 내용이 중요해요. 인간의 그 뭐, 오만 삽질이 중요해요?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이 중요해요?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시인하지 않는데 어떻게 예수님 믿냐고요. 예수님 믿을 필요가 뭐냐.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시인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 왜, 이런 사람의 앞길을 왜 막냐 이겁니다. 그런 짓거리니까 저주와 심판을 받는 거예요. 정작 본인들이야말로 왜 재림을 부정합니까? 아니, 세상 즐길 거 많은데 세상 없어진다고? 안 돼. 그러면 안 되지. 이런 거야, 이런 거. 그러니까 난 복음도 막 파괴하는 거야. 개, 진짜, 어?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육이오 사변 일으켜가지고, 그, 예? 조선 팔도를 그냥 다 피반을 가지고 도륙을 내버렸겠어요. 얼마나 하나님 대적하고, 어, 수많은 사람들 지옥으로 가고, 목사들 새끼, 이 수많은 종교인 더러운 새끼들을 회개해야 되는 거, 회개. 우리를 지키는 건 미국이 아니에요. 우리를 지키는 건 군사력도 아니에요. 우리를 지키는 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고 회개예요. 우리가 왜 망합니까? 우리가 지금 죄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이 미국이 저 그 미국의 저 어떻게 해서 북한이 어떻게 미국의 저 방해를 뚫고 지금 핵보유국이 됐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입니다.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예요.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예수님이 안 와도 김정은이 버튼 한 방에 이, 이, 이 대한민국 멸망하는 거예요. 대한민국가 멸망하지 세계가 멸망하는 거예요. 김정은이가 사이좋게 북경에 한 발, 워싱턴에 한 발, 어? 모스크바에 한 발 하면은 세계가 그냥 멸망하는 거예요, 그냥. 어?
아니, 이 김정은이 미쳐가지고, 아, 야, 야, 다 필요 없어가지고, 뉴욕에 한 발, 예? 엘에이 한 발, 워싱턴에 한 발, 하와이에 한 발, 괌에 한 발, 그렇게 쏴봐. 그러면은, 미국이 바보 등신도 아니고, 그리고 북경이나 모스크바 가고 내버려둘 것 같습니까? 어? 어? 김정은이한테 사주시켜서 쏜지, 아니면은 뭐, 그냥 김정은이 미쳐서 쏜지, 누가 어떻게 알아? 그냥 삼 차 세계대전이에요, 그냥. 물론 하나님께서, 어? 삼 차 세계대전 벌어지고 휴거가, 휴거가 문제 생기니까 막고 있는 거지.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있는 거지. 이미 끝장난 거야, 이 세상은. 김정은이가 <laughs> 북한 저 김일성 그 흉악한 집단이 이제 핵, 어? 수소폭탄을 보유하고 있는데 뭐가, 뭐가 이 끝장난 거야, 이 세상은. 뭐 이렇게 세상에 미련이 많이 어? 어? 왜 그 더러운 마귀 새끼들이 이렇게 국정하면서. 자, 이제 다시 결론은 뭐, 결론은 뭐냐? 왜 하나님의 사랑을 있는 그대로 안 받아들이냐, 이거야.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냥 남이 구원받으면 아멘으로 하면 되는데 왜 아멘을 못하냐 이거. 왜 이렇게 딴지를 가지고 왜 아멘이라 와이가 나오냐 이거. 왜? 예? 참으로? 어? 정말로? 어? 너 진짜 구원받았어? 정말 하나님이 존재하는 거야? 하나님 말씀이 정말 절대 무한 거 맞아? 이브를 미혹했던 그 더러운 사탄의 속성이. 어? 그러니까 이브, 이브도 참, 어? 어 그런가? 이게, 이게 복잡, 이 마귀와 역적전쟁은 복잡할 게 없어요. 어? 하나님께서, 어, 그렇다면 아멘을 하면 되는 건 아닌데, 어? 그런가? <laughs> 아니, 참으로 그래? 어? 그 말 듣니까 정말 그런가? 예수님이 정말 메시아야? 어? 그 말 듣니까 그, 그러네. 정말 그런가? 아, 메시아지 그럼 뭡니까? 어? 예수님, 예수님 말고 뭐, 누가 있는데? 예? 하, 이게 답답한 거야. 하나님 입장에 답답한 거야. 결국은 마음의 핵심인 겁니다. 정말 믿고 싶은 사람은 믿는 거고, 믿기 싫은 사람은 어, 하나님 대적 같아 지옥 가는 거고. 왜 남 구원받는 거 그렇게 난리치고 참견하나 이거예요. 어? 자기 믿음도 제대로 관리 못하는 새끼들이. 어? 지가 알아서 구원받고 구원받겠지. 어? 왜 남이 구원받는 거 지가 뭐라고 챙겨야? 그걸 하나님께서 챙기셔야지. 바울 사도가 그래서 침례가 뭡니까? 침례 구원받은 사람이 아 구원받은 사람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침례는 거. 그래서 이제 어, 물속에 잠겨가지고 예수님이 땅에 묻히지. 우리 그렇다고 생매장 나가면 큰일 나니까 어, 생매장 대신에 어 물에 물속에서 그, 그 욕조 같은 데서든지 목욕탕이든지 아니면 냇가 같은 데서 물에 딱 어, 누, 누웠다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침례예요. 근데 아니 이렇게 좀 선한 뭘 좀 좀 이런 거 가지고 좀 선하게 뭐 하려고 했더니만 아 마귀 새끼들이 뭐 침례가 이게 이렇게 저기 침례 꼭 받아야 돼 이지랄 떠면서 침례 안 받으면 구원 못 받는 거 식으로 랄랄라 그 전에 어땠어요? 사도행전 그 전에 할례를 또 받아야 된대. 아니 그럼 여자가 여자는 어떻게 구원받아? 할례를 받아야지 구원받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진짜 이 그게 답답한 거였어. 응? 이, 이, 이 바울 사도 입장에서 답답한 거예요. 지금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닌데. 응? 지금 그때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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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적 전쟁, 진짜 여, 그 마귀의 진짜 진리에 있어서 그딴 게 중요한 게 아닌데. 응? 하늘도 왔다 갔다 해봐서 느낀 건데 왜, 왜 별, 별 등신 거지 같은 거에 이게 연연해 이거 별 중요하지 않은데 왜? 그게 인간이에요. 이 무지하고 어리석은 인간이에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인간의 들, 왜 우리가 휩쓸려갑니까? 왜 휩쓸려요? 무게가 없어서 그래, 무게가. 아, 우리 안에 말씀이 가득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고 내 자신의 회개와 그런 게 가득하면 뭐에 휩쓸리는 거예요? 바울사도는 마음이 가득한 거예요, 그게. 이 감사가 가득한 거예요. 그 큰 죄를 졌는데 다 용서했던 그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다른 애들은 빈 깡통이니까 바람 불어도 후루룩 후루룩 하고 넘어지는 거예요. 마음에 가득 채워야 되니까 그딴 병신 같은 거 신경 쓰기 전에 먼저 가득 채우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말씀의 소중함, 뭔가 진리에 대한 열망 이런 걸로 가득 채우라 이거예요. 왜? 왜 들어? 빈 깡통이니까 흔들리지. 빈 깡통이니까 빈수레가 요란하듯이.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막 많은 말을 하고 싶지 않게 그냥 간단해요. 하나님께 진심으로 대하라. 어? 자꾸 세상에 휘둘리는 거 다 진심이 없어요. 진, 그냥 순수하게 신실하게 하나님을 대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 하나님 사랑에 대해 아멘하는 게 있었는데 그런 게 없습니다. 아멘으로 제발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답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